잠시만, 쟤 뭐지? 쟤 아까는 없었는데? 잠시만요. 저 위에 이상한 애가 있네? 아까 저런 애 없었는데? 얘 뭐야? 세면대 다리가 걸려서 움직일 수 없는 것 같다. 바보 같아. 도와준다. 아, 얘구나, 문어가. 아, 이런 거를 내가 안 했다. 와, 저런 걸 해야 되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뭔지 알겠다. 저런 걸 내가 안 해서 진엔딩 못 본 거구나. 문어가 나온다, 여기서. 아, 문어가 열어주네? 어? 이건 몰랐다. 오, 아씨. 아, 다르네. 죽지 않았네. 그러니까 문어를 도와줘야지만 문어가 저 문을 열어주는 거구나. 유이, 그 돌고래 왜 그래? 왠지 괴로워 보이는데? 꼬리에 꼬리가 아기였구나. 아, 잘 나오지 않아서 우리를 부른 걸까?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유이, 꼬리 쪽 잡고 있어. 아, 이거였구나. 좀 더 힘내. 뭐야? 저렇게 빼는 거야? 유이 괜찮아? 아, 울지 마. 유이 저길 봐. 살아있겠지? 아, 살아있네. 그래, 이제 진엔딩을 볼 수 있는 거야. 저 새끼 돌고래가 살아있어야 되거든요? 유이도 빨리 어머니에 대해서 기억했으면 좋겠어. 어머니 잘 계시겠지?
이게 진엔딩 조건이야. 응? 난 유이의 어머니에 대해 잘 모르지만 이러고 있는 유이를 많이 걱정하고 계신다고 생각해. 병문안을 와서 유이의 손을 잡거나 자꾸 말을 걸어보지 않을까? 인기척 같은 거 느껴지지 않아? 어, 뭐야? 유이. 유이 부르고 있어. 간다. 잠깐. 오씨. 빨리빨리 진행해서 빨리빨리 엔딩을 보는 쪽으로. 어차피 진엔딩 하나만 보면 되기 때문에 하는 방법은 다 아니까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아! 아, 이건 아닌데? 어우. <clears throat> 자, 유이 유이라고 부르고 있고, 지금 잘 보면 손에 그림책이 없거든요, 지금? 저 그림책을 여기 있을 거예요. 이제 상어 나옵니다. 뭐야? <laughs> 아. 조심해요. 상어 나옵니다. 피하세요. 피해야 됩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 그림책 먹어줘요. 어라? 유이가 그림책을 떨어뜨리고 갔네? 그리고 바로 유이가 내려갔던 곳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clears throat> 오씨, 뭐야? 별거 아니죠? 그리고 여기 세이브가 있는데 뭐 지금 굳이 안 해도 돼요. 상관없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다 왔다. 한 15분 안에 끝나겠다. 유이 유이라고 부르고, 그분들은 혹시 아버지 어머니? 나중에 또 보자. 와, 진엔딩 진짜 궁금하다.
아, 배드 엔딩은 유이가 이제 목숨을 약간 이제 포기하는 거였고, 노멀 엔딩은 여기에 계속 남는 거였고, 그러면 진엔딩은 뭐 뻔하긴 한데 현실 세계로 가는 거긴 한데, 일단 구해주고. <clears throat> 자, 빨리 넘길게요. 이거는 너 안색이 안 좋아 보인다. 침대에서 자고 있어라. 내가 찾아본다. 근데 너 그림책 떨어뜨렸었지? 그래, 그림책을 주죠. 그리고 이제 갑니다. 아카네는 혼자 이제 찾으러 가는 거고, 유이는 이제 자고 있어요. 자, 지금 뭐 알람 같은 거에서 깼는데, 자, 아카네가 이제 뭐 유이 나야! 얘기하면서, 근데 이제 마지막에 벽이 열리잖아요? 저기 굳이 갈 필요 없어요. 잠깐만 바로 기다리라고. 그냥 기다리면 됩니다. 예, 여기 괜히 가서 고생할 필요 없어요. 기다려. 일단 기다려요. 빙빙 돌면서 아카네가 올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응. 왜 안 오지? <laughs> 아카네씨? 빨리 오세요. 나 진엔딩 보고 빨리 자러 갈 거예요. 지금 3시가 넘었어. 오케이, 왔었죠? 자, <clears throat> 진료 기록. 아무튼 무슨 상태가 하고 글자가 희미해져서 안 보인다. 그때 일때 기억나지 않아? 자, 아무튼 바로 나가줘요. 그리고 지금 물고기들이 나오는데 저 물고기들이 아래쪽 길을 밝혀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세이브 한번 하고요. 어차피 진엔딩은 100%이기 때문에 바로 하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면 돼요. 아까 다 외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여기가 자기 집인데 올라가면 돼. 자, 그래 가보자. 지금 체력이 3인데 회복 한번 하고 갈까? 혹시 모르니까 여기서 세이브를 한번 하고 체력 회복 한번 하고 세이브도 한번 하고 가죠. 바로 올라가줘요. <clears throat> 피라냐들이 나오는데 가주면 됩니다. 별거 아닙니다. 아, 어우 잠시만. 이건 좀 아픈데? 오케이, 오케이. 회복. 오케이, 피해주면서 아, 자, 마지막. 아, 이건 좀 아닌데. 자, 저기 잉어 같은 게 오죠? 일로 가줘요. 자, 여기가 <clears throat> 유이 집입니다. 열쇠 잠겨있다. 자, 나름이 여기가 유이가 살았던 곳인데 일단 오른쪽 가줘요. 그러면 갑자기 뭔가 떠트린 소리가 나면서 저 사람이 바로 유이의 어머니. 다 왔다. 이제 10분 안에 끝나겠다. <clears throat> 자, 그냥 넘깁니다. 자, 힘내자 유이 뭐 그러면서 세이브 해줘요. 나가줍니다. 그냥 나가주는데 뭐 튀김 소리가 들린다. 그러면서 유이가 갑자기 기겁을 해요. 어? 애 안색이 창백해져. 보이죠? 어? 유이의 모습이 이상하다. 나가줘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서 이제 유이가 조금 이상하다 뭐 그러면서 여기서 음식을 그냥 먹으면 됩니다. 이거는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어차피 그냥 체력만 회복해주는 거라서 별 의미 없는 것 같고.
자, 아카네씨, 유이를 여기까지 데리고 와줘서 고맙습니다. 유이의 삶을 이끌어줘서 감사합니다. 유이를 여기 불러와 주시겠어요? 자, 한번 이제 가봅시다. 세이브를 일단 1번 해두고요. 유이를 이제 불러러 가면 되거든요. 데려 나가줘요. 그럼 밖에 불이 나와있고 <clears throat> 어머니가 자꾸 미안하다고 들어가지고 여기 책을 챙겨야 됩니다. 그리고 나가줘요. 기다려요. 섣불리 움직이면 안 됩니다. 아야야, 씨. <laughs> 잘 피해주면 됩니다. 아, 이거 아닌데? 됐어요. 자, 이런 꿈 빨리 깨야 돼 하고 절벽으로 뛰어듭니다. 절벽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제 다 했네. 진엔딩만 딱 보면 되겠다. 유이. 그리고 이제 아카네가 깨면서 다른 거 할 필요 없어요. 아래로 내려가기만 하면 돼요. 유이의 모습이 보이지 않아. 책도 보이지 않고. 좀 달라졌네? 책도 안 보인다는 말이 나오네? 저 유이가 있죠? 내려가줘요. 그리고 유이를 깨웁니다. 자, 유이. 미안해. <clears throat> 진엔딩일 겁니다. 돌아온 거야? 자, 바로 올라가 주면서 제발 진엔딩이 맞기를 기도만 합시다. 저는 99% 맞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보자, 뭐가 다른지. 아, 무사했었구나. 그리고 아, 이제 유이가 들어오고, 유이 저기 어라? 아기는? 아, 맞네. 달라졌네. 오. 아, 책 찾아줬구나. 오. 물고기, 뭐야, 물고기 종이접기 책. 유이의 어머니와 만났을 때 어머니로부터 들었어. 유이는 예전에 할아버지로부터 그 책을 받았었다고. 여러 물고기를 종이로 접어서 친구처럼 소중히 여겼었다고. 어, 여긴 유이의 낙원이었구나. 우와. 유이, 나 이만 가볼게. 왠지 이제는 눈을 떠야만 할 것 같아. <clears throat> 남겨두고 가는 거야? 어, 그럼 뭐 노멀 엔딩이랑 뭐가 달라? 헐, 그냥 가는 거야 이렇게? 유이. 뭐야, 유이야 유이야 누가 부르는데? 이 목소리는 어? 아, 오네. 유이. 응. 할아버지의 목소리. 아, 유이. 할아버지에 대해서 기억나니? 끄덕이는데? <clears throat> 오, 손 든다. 나 간다고. 잘 있으라고. 떠날 건가 봐. 유이. 그래. 가자. 어, 뭐야. 음악 좋고. 이게 진엔딩이구나. 와. 어, 시간을 들인 보람이 있어.
뭐야? 발이 끼었는데 악한 애가 도와주는 것 같죠? 뭐지? 꿈. 유이는? 지금 어떤 꿈을 꾸고 있을까? 할아버지랑 할머니였구나. 좋은 꿈을 꾸고 있으면 좋겠어. 예전에 쿄코씨 댁에 갔을 때 이 애가 종이로 물고기를 접어 선물해줬었지. 작은 손으로 참 능숙하게 접었었는데 전부 그날 불타버렸어. 헉! 영감, 유이는 아직 살아있어요. 유이가 이곳으로 다시 돌아왔을 때는 따뜻하게 맞이해주자고요. 아니야. 꿈일 리가 없어. 뭐지? 오! 와, 유이한테 배웠던 종이접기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유이, 또 오마. 저기. 아가씨, 그 물고기는. 헉, 유이 안 깨어난 거야, 근데? 유이. 뭐야? 영감. <laughs> 유이가. 아가씨, 당신은. 유이는 지금 스스로의 힘으로 여기 오려 하고 있어요. 시간이 조금 걸릴지도 모르겠지만. 아, 뭐야. 유이. 우와. 기다릴게.
와, 진엔딩. 볼만한 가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지? 뭔가 여운이 남다고 해야 되나? 음악도 좋고, 물론 뭐 공포적인 요소는 많이 적긴 했지만 괜찮은데? 재밌었어. 진엔딩 조건을 찾는 게 조금 그러긴 했는데 이 정도면은 수작 아닌가? 지금 새벽 3시가 넘어서 지금 <laughs> 시청자분들은 아무도 없는 것 같고요. 그래도 뭐 재밌게 플레이했으면 된 거지 뭐. 아이고, 그래도 엔딩 다 봤다. 굿 엔딩. 잘 수 있겠다. 네. 쯔꾸르, 아니다. 환상 호러 어드벤처 쯔꾸르 게임 유토피아였습니다. 네. 재밌었네요. 진엔딩, 노멀 엔딩, 배드 엔딩. 결국 보는데 지금 한 4시간 넘게 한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진엔딩 좋았어요. 네.